아동복지 증진을 위해 평생 헌신하신 공로로 오늘 수상하시는 유공자분들과 그 가족분들께 깊은 축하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어린이는 우리의 희망입니다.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그 어떤 위기가 있더라도 어린, 어린이는 위기로부터 보호받아야 하고 미래와 행복을 꿈꿀 수 있어야 합니다. 지금처럼 함께 해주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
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. 옥조 근정훈장 이천이십 년. 여기 웃고 계십니다. 웃고 계시는데 지금 마스크를 써서 안 보이는 축하드립니다.